검은 돈으로 받아가지고 모두 뒤집어진 거죠. 내 눈으로 의심했어요. 아니 세상에 국민을 속이려고 했구나. 저를 죽이자고 덤빌 텐데 어디 너희들 한번 두고 보자. 그렇게 나오면 내가 물러설 줄 알았지. 난 이 동네 그렇게 오래 살아도 이런 정치인들. 아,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laughs> 그 페이스북에 쓰신 그 지구당 관련해서 이제 되게 좀 반응이 많은 편인데, 아무래도 글에는 또 담지 못하신 하고 싶으신 얘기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요. 그 오세훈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오세훈법 이전에는 우리나라에서는 법에 사람 이름을 붙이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그 법이 그렇게 충격적이고 고마웠나 봐요. 우리나라 언론이 조금 짜요. 그래서 아무리 훌륭한 일을 해도 이름 안 붙여줘요. 오, 근데 그거는 만장일치로 전부 오세훈법이라고 써주더라고요. 그럼 아마 궁금할 거예요. 아니 과연 뭘, 뭘 어떻게 잘했길래 오세훈이가 해서 이게 통과가 됐냐? 오늘 그 비사를 공개할게요. 사실 제가 잘한 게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당시에 최병렬 대표라는 분이 지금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이 대표셨어요. 제가 속한 한나라당에. 그분이 대표하실 때 제가 불출마 선언이라는 걸 합니다. 나 사실 정치 바꾸러 들어왔는데 정치 못 바꿨다, 사 년 동안. 반성한다. 그러면서 이제 불출마 선언하니까 그것 자체가 센세이셔널 했어요. 근데 왜 그게 이렇게 센세이셔널 했냐 하면, 제가 지역구가 강남이었는데 우리 당은 강남을에서 공천만 받으면 당선은 당연히 되는 분위기였는데 무난히 잘 했기 때문에 공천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가 안 한다고 그러니까 모두 뒤집어진 거죠. 그러고 난 직후에 최병렬 대표님이 저를 부르는 거예요. 벌써 정개특위가 두 번 무산이 돼가지고 이제 선거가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큰일 났다. 네가 간사로 이걸 맡아가지고 정치개혁법을 통과시켜라. <laughs> 제가 아니 출마 안 한다는 사람이 이걸 맡으면 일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색을 하시면서 그러니까 되는 거야. 당신 이해관계가 없잖아. 세게 주장해도 되잖아. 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전율이 오는 거예요. 어, 맞아. 내가 하면 이거 아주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 내가 정치 좀 바꾸겠다고 들어왔다가 실패하고 나가는데, 야, 이거 절호의 찬스가 나한테 왔다. 어디 너희들 한번 두고 보자. 이제 혼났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세 번째 정개특위의 카운터파트가 민주당에는 천정배 의원이었습니다. 만나서 협상을 하는데 제가 그냥 들어줄 수 없을 정도로 파격적인 걸 낸 겁니다. 그때까지는 정치자금 후원 모금을 하는데 거의 제한이 없었어요. 그거를 일 인당 뭐 오백만 원밖에 못 내게 하겠다. 받는 총액도 제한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꽁꽁 묶는 법을 발의를 한 거예요. 그거 외에도 뭐 아주 획기적으로 바뀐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기가 막히잖아요. 협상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한 백 정도를 내놓고 협상을 하면 상대방은 오십 정도 내놓으면 중간에 칠십오 정도에서 협상이 타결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과격한 걸 낸 거예요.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협상이 안 되는 거예요. 택도 없다 이거. 이제 그런 주장이었겠죠, 상대방이. 그러다가 주로 민주당을 많이 편들어주는 언론사에서 민주당을 대차게 비판하는 기사를 쓴 겁니다. 아니, 차떼기당 한나라당 여기에 정개특위에 오세훈이는 과감하게 하자고 그러는데 민주당이 이거를 안 받냐? 평소에 혁신을 한다던 당이 안 하냐? 그러면서 아주 그냥 세게 비판을 당한 거예요. 그 다음날 오더니 다 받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황했지. 어? 이거 협상용인데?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받겠다는데 뭐 안 할 이유도 없잖아요. 그 진심이냐? 진심이래요. 그렇게 나오면 내가 물러설 줄 알았지. 근데 나는 출마 안 할 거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무지하게 과격한 내용이 통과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세상이 뒤집어진 거예요. 이야, 정치자금제도 싹 바뀌었지. 돈 아주 짜게 받게 바뀌고, 일 인당 주, 주는 사람도 한계가 생기고 받는 사람도 한계가 생기고, 뭐 지구당을 없애버리고 있는 걸 없애. 그때는 막 세상이 뒤집힐 정도의 변화였던 거예요. 나중에 알았어요. 그분들 무슨 생각인지. 나 그때 정동영이라는 분이 당 대표였는데 그분이 어느 언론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선거 끝나면 다시 어느 정도 원상 복구시키겠다는 걸 인터뷰를 한 걸 봤어요. 내 눈으로 의심했어요. 아니, 세상에 국민을 속이려고 했구나. 반개혁적이라는 얘기 듣지 않고 선거 치른 다음에 원상 복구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좀 흥분을 해서 비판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굉장히 줄거리만 말씀을 드렸는데 복잡한 일이 많은데 다 생략했어요. 그런 재미있는 스토리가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언론들이 만장일치로 아, 이건 오세훈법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셨는데, 저는 사실 그 얘기할 때마다 제가 언론인들을 만나면 아, 그 오세훈법 아니다, 최병렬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분이 불출마 선언한 오세훈을 딱 찍어가지고 네가 이거 간사해, 너 할 수 있어. 제가 그때 다짐을 받았거든요. 분명히 중진들, 정치 오래 하신 분들이 저를 죽이자고 덤빌 텐데 막아주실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막아줄게. 그래서 덤빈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최병렬 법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게 옳다, 그런 얘기를 아주 자주 합니다. 덕분에 대한민국 정치가 전 세계에서 적어도 정치자금법, 선거법에 대해서는 제일 선진적인 법이 됐어요. 그 이후에 처음에는 욕 많이 먹었어요, 국회의원들한테. 그런데 그 다음 국회, 그 다음 국회 들어오신 분들이 저한테 조용히 오셔가지고 나 당신 아니었으면 나는 국회 못 들어왔다. 왜냐하면 돈 선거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전에는요, 한마디로 쉽게 얘기해서 돈을 엄청 쓰는 선거였어요. 선거 한번 치르면 그때는 몇십억을 검은 돈으로 받아가지고 불투명하게 집행을 하는 것도 관행처럼 돼 있었거든요. 그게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오세훈법이라는 이름을 세상에 붙여준 겁니다.
다선 의원이나 동료 의원들 되게 미움 받으셨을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오래 살 것 같아요.
진짜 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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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동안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쳐 죽일 놈, 뭐 지 정치 안 한다고 이렇게 재를 뿌리고 나가냐. <laughs> 딱 그 꼴이 됐거든요, 모양새가. 그래도 뭐 정치권을 떠났으니까 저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있었죠. 난 다시 정치 안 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부름을 받고 나와서 그로부터 이 년 뒤에 시장이 됐는데 <laughs> 그때는 나 정치 안 할 건데 뭐 <laughs> 솔직히 그런 생각이었어요. <laughs>
이십 년 동안 아까 말한 정동영 대표처럼 뭔가 그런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을 수밖에 없는, 왜냐면 너무 불편하고 너무 힘드니까.
그런 퇴행적인 움직임이 왜 없었겠어요. 그동안 제가 기억하기에 한 세네 번 있었습니다. 이게 다시 원상으로 돌아갈 조짐이. 그런데 그럴 때마다 국민 여론이 용납치 않아요. 세상에 돈 선거 없앤 게 몇 년 안 됐는데 다시 돈 선거하자는 얘기냐. 절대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여론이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서 그때마다 추진하던 정치권이 아이고 이거 잘못했다가 큰일 나겠구나, 표 떨어지겠구나. 그래서 철회한 게 한 서너 번 됩니다. 근데 요번에는 선거 끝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겁이 없는 거예요. 다음 선거가 앞으로 이 년이나 남았거든요. 정치인들이 그렇게 얄팍해서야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이 막아주셔야 됩니다.
그럼 만약에 지금 시장님 국회의원이시라면 해보고 싶은 개혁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혹시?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가 굉장히 후진적이고 엄청나게 싸움질을 하잖아요. 여야 간에. 싸움 잘하는 사람이 훌륭한 국회의원이잖아요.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좋은 법 만들고 좋은 정책 만드는 사람이 유능한 국회의원이라는 평가를 받아야지, 상대방 공격 잘하고 싸움 잘하는 사람이 유능한 국회의원 정치인 되는 나라가 정상입니까? 미국은요, 원내 정당 시스템이라 그래요. 원내대표가 그 당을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이슈가 있을 때 이 휘퍼라고 하는, 원내대표가 영어로 휘퍼예요. 국회의원들을 몰고 가는 채찍 두드리는 사람이다. 유일한 리더라는 뜻이에요. 이분이 법과 관련된 정책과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진두지휘를 합니다. 지금처럼 온갖 이슈, 사회적인 현상만 생기면 그걸 다 정치권으로 끌어들여 갖고 쌈박질하는 나라는 우리나라가 그 대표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 독일, 영국 의회에서는 정책만 가지고 치열하게 다툽니다. 상대방을 인신공격하고 이런 거는 아주 저질 정치에 속해요. 근데 지금 인신공격이 난무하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런 후진적인 정치 문화가 원내대표가 탑이 되지 않는 지금의 대표 체제로부터 생겨나는 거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구당을 없애고 싶었던 거예요. 대표를 따로 뽑을 필요가 없어요, 정당에서. 원내대표 둘만 있으면 돼요. 사실 그렇게 가기 위해서 지구당을 폐지했던 것이고, 자연스럽게 이 쓸데없는 정쟁이 사라질 것이다, 이런 이상 꿈을 가지고 지구당을 폐지했던 건데, 사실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지구당이 없어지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논의가 나오는 거예요. 어차피 못 없애는 거 돈을 쓰게 해줘야 범죄자가 되는 걸 막을 수 있지 않겠냐, 이런 논리입니다. 지금 폐지를 다시 되살리자는 쪽의 주장은. 듣는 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어느 게 올바른 길일까요? 저는 그래서 동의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꿈을 향해서 이상적인 형태의 정치를 향해서 가는 것이 올바른 개혁이지, 그게 힘들어졌다고 해서 다시 유턴해서 옛날로 돌아가자, 이게 과연 바람직한 정치인들의 자세인가 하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이번 기회에.
시장님께서 계속 제한적 당대표 제도에 대한 문제점도 말씀하시고 백 퍼센트 국민들이 뽑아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게 다 맥락이 이어지시는 거죠.
당대표를 뽑는데 당원들의 투표 뭐 예를 들어 오십 퍼센트, 일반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 할 수도 있고 당원들이 백 퍼센트 권한을 행사할 수도 있어요. 명분상으로는 당의 대표를 뽑는데 당내에서 뽑는 게 맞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렇게 되면 일반 국민들의 시각과 괴리될 수 있어요. 사례에 따라서 당원들이 보는 시각과 일반 국민이 보는 시각이 다르잖아요. 그럴 때 당원들의 뜻만 계속 반영하는 체제로 가면 어느 순간 국민 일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져 있어요. 사실 당 내에서만 표를 얻어서 되려는 사람은 대부분 강경파예요. 좋은 표현으로 전투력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당내에서 인기가 좋아요. 보통 당내에서는 좀 인기가 없고 일반 국민들한테 아, 저 사람 괜찮다 하는 평가를 받는 사람은 전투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사람들이 정치를 해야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가 될까요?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당내 절반, 당 바깥의 일반 국민 여론조사 절반, 이렇게 절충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대통령 후보는 그렇게 뽑아요. 근데 당 대표라고 해서 다를까요? 지금 이제 황우여 비대위원장님 체제, 체제에서 그 점을 집중적으로 논의하고 선출 제도를 새로 바꾸려고 합니다. 한번 판단해 보세요. 무엇이 국민을 위하는 길인가? 무엇이 국민들의 마음에 맞는 정치를 하도록 유도하는 시스템인가? 하는 화두를 전 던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국민 여론조사 백 퍼센트로 뽑는 게 정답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시스템은 정답이 없어요. 다만 무엇을 추구하는 정당이냐. 결국 선거에서 이기려고 당을 운영하는데 국민 마음에 맞추는 시스템을 갖춘 정당이 전국적으로는 유리하지 않을까. 그게 제 주장입니다.
시장님께서 그때 그 오세훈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깨끗한 이미지가 만들어졌고 그래서 되게 놀라셨을 것 같아요. 그 청호 나이스 정수기에서 이거를 하자. 근데
그 제안을 받고 저도 놀랐어요. 사실 정치하는 사람을 깨끗한 물, 무공해 뭐 이런 걸 선전하는데 씨에프 모델로 쓰기가 쉽지 않잖아요. 나도 좀 놀랐는데 어쨌든 오세훈법이 큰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불출마 선언이 컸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당선이 보장된 지역구에서 다음 선거를 안 나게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수십 년 우리 역사상 최초였어요. 아마 그 점을 좀 높이 사지 않았을까 싶고요. 한 일곱, 여덟 개 했죠. 광고나 찍고 살았으면 편안하게. 아, 그때 진짜 짭짤했는데.
자꾸 발칙한 질문을 생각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문득 생각이 든 건데 어, 내가 만약에 결혼하면 시장님은 나한테 축의금 얼마 해주실까?
음. <laughs> 원칙적으로는 축의금을 못 줘요. 나는 거의 지금 예외가 없습니다. 좀 전에도 결혼식장 다녀왔는데 거기도 안 드렸어요. 예. 나는 원칙.
알겠습니다.
<laughs>
If 만약에 그러니까 내가 어, 법이 없어 없다면.
법이 없어진다면. 그 법이 없다면. 네.
옛날에 내가 국회의원 할 때 이십 년 전이긴 하지만 방 내에서 커플이 탄생했어. 그때는 방 안에 한 여섯 명인가 됐는데 그새 눈이 맞아가지고 내가 변호사 사무실 할 때부터 그 저 데리고 있던 고등학교 갓 졸업했는데 변호사 사무실에 채용을 해가지고 내가 한 십 년 이상 데리고 있다 이제 국회에 데리고 있는데 그거를 비서관이 이제 꼬셔가지고 <laughs> 결혼을 한다고 그러더라고.
네. 네.
그때 내가 몇백만 원 줬을 거야.
오세훈법 폐지.
남자들은 짜장면 얘기하면 고등학교 때의 일탈 보통 중국집에서 이루어지거든. 모여서 처음으로 술 먹고 담배 피고 못된 짓들은 전부 중국집 골방에서 이루어지거든. <laughs>